위로부터 난 자, 땅에 속한 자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 곧 기다림의 계절의 시작입니다. 대림절은 단순히 2000년 전 베들레헴에서 나신 아기 예수를 기억하는 절기가 아니라 이미 오신 예수와 아직 다시 오실 예수 사이에서 살아간 우리의 자신을 확인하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과거 한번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장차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대림절의 기다림은 단순히 달력을 넘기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삶에 우리가 누구이며 무엇을 소망하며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진 사람인가를 드러내는 영적인 삶의 방식입니다. 이는 이미와 아직 사이의 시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지혜로 채워져 있느냐에 따라 그 기다림의 색깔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크리스마스 노엘의 은혜를 기념함과 동시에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심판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오늘 본문은 두 곳에서 말을 겁니다. 이사야는 장차 오실 메시아의 신적 위엄과 통치를 노래하고, 야고보는 우리의 내면의 죄가 어떤 열매를 맺는가를 진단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9장 6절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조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 선포는 단순한 예언을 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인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온다는 선언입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는 선언은 하나님의 통치가 인간의 역사 속으로 뛰어 들어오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통치는 평강, 샬롬의 통치입니다. 그리스도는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그분이 통치하시는 곳에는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고 무질서가 질서로 바뀌며 혼란이 평화로 변합니다. 이 기다림은 감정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열매, 곧 하늘로부터 온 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대림절은 단지 과거의 사건을 기념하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오신 메시아의 지혜와 권능이 지금 우리 삶 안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다리는 방식은 불안한 초조가 아니라 평강을 닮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평강은 심는 것입니다. 야고보가 말했듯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다리는 왕은 평화를 가져오는 분이시니 우리가 그분의 평강을 오늘 삶 속에서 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사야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으로 충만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체가 완전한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대림절 핵심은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의 지혜가 우리 삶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은 우리가 갖춰야 할 지혜와 행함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야고보는 오늘 본문에게 말합니다. 13절 읽읍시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지혜를 말할 때 지식, 말솜씨, 권력이 아니라 지혜의 온유함으로 보이는 행함을 강조합니다. 지혜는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향한 도전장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창세기 41장 38절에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이라고 불렀고, 다니엘은 다니엘서 5장 14절에 능력과 총명과 지혜가 있는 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대림절은 단순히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는 시간을 넘어서 그리스도의 지혜가 우리 삶에 얼마나 드러나는가를 점검하는 계절입니다. 우리는 생명책에 기록된 빛의 자녀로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이 지혜를 행함으로 증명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래서 14절에서 16절 말씀 읽읍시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니라. 아멘. 야고보는 땅의 지혜와 하늘의 지혜를 극명하게 대비합니다. 거짓된 지혜, 즉 땅 위의 지혜의 모습을 신랄하게 폭로합니다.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 지혜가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땅의 지혜는 정욕이며 세속이며 귀신의 지혜입니다. 정욕의 것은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에서 나옵니다. 내 뜻, 내 주장, 내 영광을 강탈시키려는 것입니다. 독한 시기, 다툼, 자랑, 진리를 거슬러 거짓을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사탄의 세력에서 온 지혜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거짓의 아비는 마귀입니다. 땅의 지혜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거짓된 정보인 가라지, 편견, 비급함, 그리고 권력을 향한 독선은 마음을 어둡게 하고 사회를 황무지로 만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리를 외치면서도 실제로는 시기와 다툼이라는 땅 위의 지혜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는지 스스로 돌아봐야 합니다. 비교와 질투입니다. 왜 나는 저 사람보다 덜 인정받는지, 그것은 공동체로 무너뜨리는 독입니다. 다툼과 분열입니다. 자신의 이익과 감정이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자랑과 교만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 사회 속에서, 심지어 정치 권력 안에서 독한 시기와 다툼을 너무나 쉽게 발견합니다. 진정한 지혜가 없이 단지 자신의 이익과 세력을 확장하기 위한 말뿐인 사람들의 다툼은 야고보가 경고했듯이 혼란은 모든 악한 일을 낳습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은 카이오스, 혼란이 찾아옵니다. 땅의 지혜는 결국 평강의 왕을 기다리는 대림제의 정신을 무너뜨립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구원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는 더 이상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세력에 속해 땅 위의 지혜를 따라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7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라고 선언합니다. 이처럼 진정한 지혜는 땅의 욕심이 아닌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17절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이 지혜의 성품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이는 곧 우리가 기다리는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성령의 열매가 일맥상통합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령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선한 열매, 편견 없음, 거짓 없음. 이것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성령의 열매와 거의 동일합니다. 하늘의 지혜는 성령의 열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요 성령님이십니다. 결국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우리는 세상의 시기와 다툼을 버리고 화평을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는 사람이 됩니다. 야고보서의 성령의 열매를 풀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고 거룩합니다. 모든 관계에서 평화를 만들어냄으로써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을 너그럽게 품고 수용하며 부드럽고 온유하며 좋은 방향으로 인도하는 자입니다. 무엇보다도 고통당하는 이웃을 돕고 구체적인 사랑의 행위를 실천하는 자입니다. 이중적이거나 사적인 감정에 치우치지 않으며 말과 행동이 일치하며 진실을 말하는 자입니다. 오늘날 미디어 환경은 분노와 자극에 보송을 줍니다. 유튜브와 블로그의 조회수와 영향력을 얻기 위해 분열을 주장하는 전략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거짓과 가라지가 판치는 돈이 최고이고 젊은이들이 사고가 한탕주의 유혹된 세상으로 가치가 위로부터 난 자보다도 땅에 속한 자가 보기에는 좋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논쟁을 통한 관심 획득이 유혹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분명히 말합니다. 그것은 귀신의 지혜입니다. 이 열매를 보십시오. 이는 곧 이사야서 9장 6절에서 7절에서 예언된 평강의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지혜를 삶에 심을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실 정의와 공의 그리고 무궁한 평강의 나라를 지금 여기로부터 맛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말합니다.
에베소 1장 13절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창성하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책은 곧 하늘 시민권 등록부이며 성령으로 거듭난 자의 신분 보증입니다. 누가는 누가복음 10장 20절에 능력보다 하늘에 기록된 이름이다. 그것은 정체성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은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는 능력보다 성과보다 기적보다 하늘에 기록된 정체성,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는 이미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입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에 진리의 말씀을 낳으신 자, 그는 생명책에 기록된 자라고 말합니다. 그 증거는 편견과 거짓 없음으로 화평을 심는 삶입니다. 생명책에 우리의 정체성은 단순한 미래의 구원을 보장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화평하게 하는 자, 피스메이커로 살아가야 할 권능과 능력을 부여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부릅니다. 신분증은 각 나라의 위상이며 그 위상대로 삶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얼마나 혜택이 많습니까? 캄보디아, 아프가니스탄, 아프리카, 북한의 신분증을 내밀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진정한 신분증은 하늘에 기록된 자입니다. 위로부터 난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는 온 하늘 시민권으로 보증으로 도장을 찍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귀신들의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정체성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행동의 동기입니다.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인정보다 하늘의 의를 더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은 위로부터 난 지혜의 열매, 성결, 화평, 관용, 양수를 맺는 삶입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심을 것을 점검하십시오. 첫째는 말입니다. 시기와 다툼을 부르는 말은 뿌리고 말이 공동체를 살리는가 죽이는가를 늘 의식해야 합니다. 비교 대신 축복을 연습하십시오. 또한 갈등 앞에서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고 화평을 심는 것입니다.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작은 거짓이 큰 불신을 만듭니다. 하늘 시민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능력보다 정체성이 자격입니다. 성과보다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대림절은 우리가 어떤 지혜를 따르는가를 시험하는 계절입니다. 이미 오신 예수 평강의 왕을 기억하며 아직 오실 왕을 기다리는 우리는 그의 성품을 닮아야 합니다. 야고보가 요구하는 것은 고상한 이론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삶의 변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각자의 마음을 돌아봅시다. 내 안에 독한 시기와 다툼은 없는가? 내 말과 행동이 화평을 심는가? 생명책에 기록된 자로서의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심고 살고 있는가? 대림절의 기다림이 단지 촛불의 성탄 장식으로 끝내지 않게 하십시오. 우리의 삶이 위로부터 난 지혜로 충만해지고 이 땅에서 화평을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는 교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의 촛불을 앞에 두고 우리의 마음을 낮춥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 가운데 남아있는 땅의 지혜, 시기와 다툼과 거짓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께서 주시는 위로부터 난 지혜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로 성결과 화평과 관용과 영성과 긍휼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 열매로 이웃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능력과 성과보다 하늘에 기록된 정체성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다시 오실 평강의 왕을 기다리며 오늘도 화평을 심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